자, 이제 지능입니다. 이제 지능 카드 순서인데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거 결국에 이 지능 카드거든요. 지능 카드는 뭐가 있는지 좀 봅시다. 티어에서. 자, 일단 최고 상위 tier S랭크에 다들 들어보셨을 빠따맥, 아, 여기 이제 한신맥이 여기에 있고, 그 후에 또 나오는 요 지능 다이아, 다이아가 여기 있습니다. 다이아, 이 지능 다이아도 링크에 포함이 되거든요, 나중 가면 결국에. 그래서 어, 제발 몇 번 얘기했지만은 사토노는 놔두라고. <laughs> 이 사토노는 놔두라고. 어, 나중에 진짜 사토노 링크 쓰고 싶으시면 이거 쓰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나중에도 쭉쭉 진짜 한 일 년 넘게 쓰실 거예요, 이 사토노. 정말 오래오래 보실 친구들입니다. 이 둘 다 맥퀸하고 사토노 지금 둘 다 일섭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현역이고, 얘네보다 좋은 카드가 거의 없을 정도로 아직도 현역입니다. 뭐 <laughs> 거의 없을 정도가 아니라 얼마 전에 새로 나온 다스카 지능 카드를 제외하고는 얘네가 그냥 뭐 각 각질별로, 그러니까 선행 그리고 선입, 뭐 나머지 이제 추입하고 도주 이렇게 이제 사 대 천왕이 구성이 됐는데, 아무튼 얘네 둘 정말 성능 좋고 오래오래 쓸 카드기 때문에 그냥 뭐 가감없이 그냥 S랭크 좋습니다. 그 외에 A랭크에 이제 뭐가 있냐, 라모누. 아, 라모누도 이제 범용성이 꽤 좋죠. 마일하고 중거리. 어, 아직도 성능이 안 밀려요. 근데 신기하게, 그러니까 일본에서도, 일본 서버에서도 아직도 성능이 밀리는 편은 아니야. 대신에 약간 좀, 좀 편의성 요런 거에서 확실히 밀려가지고 여기 이제 S랭크 애들보다는 조금 아래 단계고, 아 그리고 또 일단 장거리에서 못 쓴다라는 게 약간 단점이죠. 물론 그냥 뭐 체급용으로 가져간다고 하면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카드예요. 그래서 S랭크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 A랭크에 좋습니다 일단. 그 다음에 여기 능카야마. 아, 이 스테나카야마도 좋은데 이번 시나리오 한정으로 놓고 보면 나카야마도 꽤 좋은 카드예요. 꽤 좋고 저도 라크 할 때 엄청 많이 썼습니다. 엄청 많이 썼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 시나리오 가면은 얘를 안 써. 얘 쓸 일이 없어. 언급을 한 것처럼 나중에 이제 그 각 각질별로 대장들이 나와. 대장들이 나와가지고 선행, 선입, 추입, 도주 이렇게 또 나와서 얘는 이제 좀 라크 한정용 그런 느낌이 강하고, 엘콘 메이 그 다음 바로 픽업이라 가지고 아 이거를 많이 뽑아갈 수가 없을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이 이거 뽑기에는 부담되고, 대신에 뭐 빌려 쓰든 아니면 내가 진짜 뽑을 각오가 돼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라크 시나리오 내내 잘 쓸 카드긴 합니다. 아, 라모누보다 좋냐? 라고 하면 라모누보다 좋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 전에도 이제 설명을 했지만은, 자 라크 시나리오 마로스 그리고 챔미가 여섯 번 중에 다섯 번이 우회전이에요. 다섯 번이 우회전이고 나카야마가 우회전 금딱을 줍니다. 우회전 귀신 그걸 주기 때문에 아, 정말 라크 시나리오 안에서는 링크에다가 우회전 금딱을 주다 보니 그냥 국밥으로 들어간다. 국밥으로 쓸 수 있다. 이지능 편성할 때 진짜 도움 많이 된다. 어, 그래서 일단 A랭크를 줬습니다. 근데 나중을 또 생각하면 S까지는 어렵고 A에다가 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어찌 보면은 맞아, 파인모션 상위 호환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게다가 심지어 얘 특기율이 팔십이야.
이 빠따맥의 장점 중 하나로 평가받는 게 특기율이 팔십이라는 점 때문인데 둘 다 특기율이 팔십입니다. 어, 요것도 꽤 중요한 점 중에 하나. 아무튼 뭐 나카야마 좋은데 가챠 들어가기가 힘들다. 그게 이제 단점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능카페. 능카페도 이제 장거리 하면은 어, 티어 카드여가지고 뭐 링크인데다가요, 힐 스킬도 받을 수 있고 장거리 그 내적 체험 그것도 받을 수 있고 무한몽중도 받을 수 있고, 아무튼간에 장거리 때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카드다. 그래서 여기다가 A에다가 배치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나서 부르봉. 아, 부르봉은 사실 아 애매해. B로 이제 슬슬 내릴까? 라크에서 아, 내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하다가 그래도 라크까지는 현역이야. 왜냐? 라크에서 도주 키우려면 결국에 써야 돼. 많이 써야 될 거고. 그래서 부르봉을 A랭크에다가 일단 책정을 했어요. 아, 뭔가 이제는 부르봉이 순수한 카드 성능으로는 얘네들을 이길 수가 없어. 이쪽이랑 아씨 좀 음, 한 체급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? 근데 도주를 키우려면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가지고 결국에 A랭크야. 그래서 나중에 부르봉이 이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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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쇠화 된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 즈음에 얘가 나옵니다. 예. <laughs> 얘가 나와요. 삼 점 육육 주년에 나옵니다. 삼 점 삼삼 주년, 삼 점 육육 주년 하니까 좀 뭔가 이상한데, 이번에 메카 시나리오 스타트하면서 이 카드가 나오면서 부르봉의 자리를 완벽하게 대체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전까지는 도주를 키우려면은 어쩔 수 없이 약간 이악 물고 부르봉을 써야 돼. 그래가지고 부르봉은 A랭크에 당분간 아마 앞으로 뭐 삼 주년이 됐든 계속 요 자리를 지키고 있지 않을까. 결국에 도주 파츠라서. 그러니까 도주 안 쓰실 분들은 신경 안 써도 되는 약간 그런 카드다. 다음 맞짱. 맞짱 같은 경우에는 뭐 마일 혹은 이제 단거리 concentration을 배울 수 있다라는 점, 그게 확실히 특장점이고, 그리고 카드 성능 자체도 꽤 좋은 편이야. 생각보다 좋은 편이라. 그래서 어, 부르봉 여기 있는데 맞짱을 B로 내리기에는 너무 그래서 어, 맞짱도 이제 A랭크에다가 줬습니다. 그리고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장거리에서 도주판이 벌어질 때 뭐 그럴 때도 채용할 만한 그런 카드가 아닐까라는 또 생각이 있어가지고 음, 맞짱 A랭크 줘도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A랭크에 줬습니다. 능스카도 거리 안 가림? 어, 능스카도 거리 안 가려. 자, 그 다음에 이제 B랭크. 아, 요 이제 B랭크 있는 애들이 조금 애매한 애들인데, 아, 뭐 있어도 쓰고 안 쓰고 약간 차이가 있는 카드들이 있어요. 뭐 쓰는 애들도 있고 안 쓰는 애들도 조금 있기는 한데, 아, 뭐 대표적으로 이제 능페라. 능페라 같은 경우에 뭐 이지능 편성을 한다라든지 요럴 때 쓸 수는 있는데 얘 단점이 있어. 스킬 포인트 상승량이 너무 낮아. 그리고 순수하게 지능만 올려주는 게 아니라 약간 어, 요 밑에 있는 이 능이운, 옛날 이제 아오하루 때 막 삼지능 편성해가지고 능이운으로 스피드 올리고 약간 그럴 때 있었죠. 단점이 스킬 포인트를 너무 적게 주는 카드다 보니까 음, 정말 그 뭐 괴물이 필요해서 얘를 가져간다 그런 거 아니고서는 약간 좀 애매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B랭크에 줬고, 그 다음에 나카야마, 어, 수영복 나카야마가 있는데 이 수영복 나카야마 어, <laughs> 최대의 단점, 얘가 있다. <laughs> 나카야마 카드가 이번에 너무 많아. 스태미너 나카야마도 있고, 어, 이 지능 마크투 나카야마도 있고, 얘를 쓸 일이 없어. 얘 쓸 바에 얘 쓰지. 그리고 또 심지어 얘 가져가도 얘가 주는 금딱인 도박사를 받을 수가 있어. 그 링크 스킬로 얘 가져가면 링크 스킬로다가 도박사 받을 수 있거든요? 그러니까 얘 가치가 한없이 내려가. <laughs> 그러니까 약간 나카야마가 지능카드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어 얘도 그렇고 서로가 약간 아 얘도 쓰고 싶고 얘도 쓰고 싶고 아 그런데 대체 뭘 빼야 되지라고 서로서로 이제 겐세이가 돼버려. 우회전 마작 많고 스태미너 카드 쓰고 싶고 나카야마 스태미너 카드도 좋고 지능 카드도 좋은데 아 뭐 써야 되냐. <laughs> 진짜 나정나. 맞아, 나정나. <laughs> 나카야마의 적은 나, <laughs> 나카야마다. <laughs> 진짜 아 이거 제가 왜 이 말 하는지 나중에 라크 시나리오 이제 해보시면 알 거예요. 아씨 뭐 가져가야 되지 아마 고민 많이 될 거야. 아무튼간에 근데 이 수영복 나카야마는 얘한테 이제 완전히 밀려가지고 얘를 쓸 일은 없을 거다. 근데 이제 B랭크에다가 놔둔 이유는 뭐 이거 없는데 그래도 나카야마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얘 그래도 나름 링크니까 어 거기다 도박사 추가 할인 더 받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뭐 얘도 쓸라고 하면 또 쓸 수는 있다. 아예 못 쓰는 카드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B랭크로 일단은 책정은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삼촌. 아 삼촌이 아, 뭐 성능이 솔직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야. 대신에 링크 카드라 가지고 뭐 쓸라고 하면 충분히 쓸 수 있지 않을까. 그래가지고 일단 B랭크에 뒀습니다. 아, 얘 단점이 일단 주는 금딱이 기사회생인데 기사회생 스킬이 그렇게까지 좋은 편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아 스킬이라도 좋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그냥 뭐 링크에다가 뭐 그런 점으로 어쩌저찌 뭐 쓸라고 하면 쓸 수 있는 카드니까. 그래서 A랭크는 좀 애매하고 B랭크에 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오구리라든지 그 다음에 테이오라든지 여기는 이제 카드 성능 자체는 꽤 괜찮은 편이니 B랭크에 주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일단 B랭크를 줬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토쇼. 토쇼 같은 경우에는 좀 특수, 특수 상황. 어, 인자작이라든지 혹은 뭐 이제 추입 키울 때 아, 쓰려고 하면 쓸 수 있다 충분히. 그래가지고 B랭크에 일단 책정을 해놨습니다. 그 외에 그 외에 지능 카드도 진짜 아 이 트레이닝 패스 여기서 솔직히 얘네 둘이 수문장 역할을 너무 제대로 해버려. 십이 뭐 안 좋다 안 좋다 하긴 하지만 라크에서 그래도 뭐 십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카드기도 하고. 그리고 파인모션, 아, 이거 나카야마 설명할 때 얘기 드렸죠? 우회전, 가을. <laughs> 이번 라크 시나리오 내내 우회전 다섯 번, 가을 세 번. 거기다가 우회전과 가을이 겹치는 게 세 번. 심지어 카드의 성능이 나쁘냐? 아니야. 카드의 성능 솔직히 아직도 깡 성능 자체는 여기 요 어딘가에 있어도 돼. A와 B 사이 어딘가에 있어도 될 정도로 깡 성능 자체는 돌아버려가지고 파인 자체가 그냥 수문장의 역할을 해버린다 그냥. 그래서 트레이닝 패스로 가져오실 분들은 트레이닝 패스로 가져와도 됩니다. 내가 진짜 지능 카드가 없어가지고 아 지능 카드 없는데 뭘 써야 되지? 라고 할 때 스피드나 아까 스테 나카야마 이런 거 안 가져오실 분들이라면 저는 진짜 지능 카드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쓸 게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. 그 다음에 이제 수문장 라인업. 어, 수문장 라인업이 아, 뭐 지능 카드 다른 거 못 쓰지 라고 할 때 어, 요 밑에는 일단 쳐다보지 마라. 약간 <laughs> 수문장을 못 이기고는 여기는 약간 쳐다보지 마라. 에어샤커 <laughs> 특별히 카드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에어샤커. 예. 요렇게 아무거나 써 라인업 여기 있고, 솔직히 여기는 진짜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는 그런 라인업이라 냅뒀고, 그리고 지능카드들 뭐 여기 지금 트레이닝 패스로 안 가져올 건데 지능카드 좀 땜빵 뭘로 쓰는 게 좋냐 라고 했을 때는 도주면은 아직도 뭐 똑똑봉 나쁘지 않고 그냥 뭐 쓸라면 쓸 수 있고, 그리고 뭐 니시노도 뭐 성능 자체는 그렇게 아주 구린 편은 아니라 그냥 뭐 쓸라고 하면 쓸 수도 있고, 타이신도 뭐 그냥 쓸라고 하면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에스알 카드 중에서 추천하는 카드가 뭐가 있냐라고 하면 후쿠. 아, 이거 뉴비 복귀 유저분들 엥? 후쿠가 아직도 여기 있어? 이러고 하는데, 네, 놀랍게도 후쿠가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. 후쿠 그냥 뭐 util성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뭐 야루케 up이라든지 체력 주는 거 이런 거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. 그냥 에스알 카드 중에 뭐 쓰지라고 하면은 후쿠 아직도 써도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뭐 이제 다스카. 다스카도 이제 제가 나름 에스알 카드 중에는 추천하는 편이에요. 다스카도 이제 야루케 up이랑 체력 이벤트 이런 거 좀 있어가지고 다스카도 나쁘지 않다. 그 외에 뭐 이제 도주용 카드들 두 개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티어 정리를 한번 싹 해봤어요. 진짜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 백 퍼센트 반영된 그런 티어표이기 때문에 뭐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, 본인들이 이제 아, 저 이 카드 있는데 이 카드 어느 정도 티어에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거에 대해서 약간 참고용으로 하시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이 티어표를 작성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결국에는 얼마 전에 이제 고르시, 스피드 고르시, 뭐 베포 고르시 영상을 올렸더니 베포 고르시보다 뭐 조던이나 뭐 나리브 이런 거 괜찮지 않아요? 라고 이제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베포 고르시를 제가 추천을 했던 이유는 결국에 저거예요. 얘가 링크고 그냥 책갈피로 빨리 대충 가져와가지고 긴급 투입하기 괜찮은 다른 애들, 뭐 조던 호전일식 있는데 괜찮지 않아요? 라고 하는데, 조던을 쓸 정도로 카드풀이 막막한데 호전일식 가져가봐야 사실은 <laughs> 크게 의미 없어. 호전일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카드들은 밸런스가 중요한 거라. 그래서 여기 애들은 뭐 티어를 나누기가 <laughs> 애매해. 그냥 뭘 써도 상관없는 그런 라인업이라 그냥 땜빵용인 거지, 얘네들을 뭐 죽을 때까지 쓸 거다 약간 이런 애들이 아니라 그렇게까지 너무 막 고민하면서 쓸 필요가 없어요. 트레이닝 패스가 조기 도입됨으로써 얘네들 뭐 진짜 애매한 카드들은 의미가 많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냥 아, 얘네들 잠깐 쓰고 그냥 트레이닝 패스 애들 카드 가져오면 되겠구나, 요런 취지에서 지금 티어표를 이렇게 작성을 한 거예요. 두 달에 하나씩 풀돌 카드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트레이닝 패스들이 그렇게까지 긴 기간이 되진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 에스알 풀돌 만드는 것보다 오히려 여기 풀돌 만드는 게 더 쉬워 진짜. 에스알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에스알 한돌석 이런 거 써가지고 긴급 투입을 할 수가 있으니까 괜찮은데, 아, 웬만한 에스알 카드 성능 좋은 거 쓰는 게 솔직히 베포 카드 쓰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시고 회원가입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회원가입 해주시는 거 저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지금까지 회원가입 해주신 분들도 굉장히 감사드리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티어표 정리 마치겠습니다.
Yeah.